아니, 들어올 수도 있죠, 아저씨.
네 입으로 안 들어올 거라며.
<laughs> 아이, 뭐, 들어올 수도 있죠.
뭐, 이 정도면은
음,
빨리 방부터 만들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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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 말해줘야 되나?
뭐?
이거. 자, <laughs> 서바이벌리스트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 말해야 되나?
세상에, 세상 오글거리네. <laughs> 잠깐만, 나 손이 쪼그라든 것 같아서 물에 좀 불리고 올게. 아, 어, 어, 어.
계속 안 됨. 일단, 아, 이거 막 이름도 정할 수 있구나.
아, 그럼 까으리는 제 사람이 정한 건가? 그럼 내가 네 방 들어가게 되면 나도 만들 수 있는 건가? 아니면은 랜덤으로 만들어져서 들어가는 건가?
그거를 모르겠네.
아씨, 노래 소리가 너무 기괴한데?
공동체의 이름, 공동체의 이름. 개노답.
헐, 안 돼.
왜?
좀 밝고 신선해야지 좀.
그래?
긍정적인 마인드로 하지.
긍정적인 마인드 뭔데요?
좀비 헌터.
어, 아, 생각했어. 희망, 사랑, 기쁨.
나 뭔가 종교 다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었어. 이거 맵, 뭐,
아까 뭐 디폴트가 있던데? 피해 사냥꾼이었나? 피해 늑대들이었나? 뭐 있었던 것 같은데.
오,
오, 이거 막 나이도 정할 수 있어.
어,
나이 어떻게 정하지? 자, 현실 방향하면 안 되는데요?
현실 방향.
저 신상 지금 안 깠는데요? <laughs> 원래 그냥 젊은이로 해야겠다.
젊은이. 이게 게임에 먹을 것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
음,
그 나이에 따른 뭔가 그런 게 있긴 한가 보다. 그럼 대부분 다 젊은 사람들 하겠다, 야.
그거까지 설마 그거겠어?
그런가?
난 빡빡이 해야지.
나는 언제 캐릭터를 만들어 보냐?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
일단 방을 들어와 봐야 알 것 같은데.
오케이, 뭔 소리지?
수염이 마음에 드는 수염이 없어.
에디터.
다 별로야. 풍성하게. 키는 겁나 크게 해야지. 키를 올리는데 왜 몸집이 커졌다 작았다 해지는 걸까?
키는 적당하게.
키.
덩치는 설마 이거 그건가? 살이 찌는 건가? 아, 그러네. 살이 찌는 거네. 몸집은 아포칼립스에 맞게 삐쩍 마르게.
나 뚱뚱하게 만들어가지고 며칠 동안 밥 안 먹어도 되게끔 만들어야겠네.
좋네. 막 얼굴도 커스터마이징이 돼. 근데 굳이 뭐 몇 가지 해야 되나? 아니지.
아니지, 아니지.
겁나 강력하게 만들어야겠다. 하관 크기. 하관이 발달해야 무서운 거야.
그럼.
그리고 이마 크기는 뭐지? 이렇게 이마가 푹 꺼져 있어야 겁나 내려앉은 눈. 보면 지리게.
누가 그래?
<laughs>
이마가 내려앉아 있으면 누가 지리네.
입은 커야 해. 소리치기 좋게 입은 크고 이렇게 지리게. 눈도 조그맣게. 실눈은 안 되네. 환한 눈 이렇게 날카롭게. 좋아. 아주 좋아. 강인해지고 있어. 귀 크기도 있네. 코 곡선은 뭐지? 아, 콧대. 그럼 코가 이렇게 딴딴 딴딴해야 이제 무서운 거지. 알지?
알지, 알지.
겁나 세 보여야 해. 매부리 코가 세 보이지. 됐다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 옷을 정합시다. 옷은 뭐 추리닝 입어야지. 오씨, 너무 삐쩍 골았는데? <laughs> 너무 그건데? 모자 안 써. 간지나게 선글라스 써요. 뭐야 이거? <laughs> 내가 이마를 엄청 키워놨거든?
어.
그랬더니 선글라스를 뚫고 나오는데? <laughs> 이게 뭐예요?
이미 사람이 아닌 걸 만든 거 아니야?
아니야. 걔 간지. 생존에 적합하려면 다 선택이 안 되네. <laughs> 이거 빨개 벗길 수도 있네.
아, 그래?
응.
아, 진짜 어떤 스타일의 게임인지 엄청 궁금해지네.
그러니까 감이 안 온다.
처음 들고 가는 무기도 정할 수 있어.
음.
활, 활? 아니야, 먹을 게 필요해. 배낭이랑 부싯돌? 부싯돌. 당근은 뭐지?
그러니까 내가 말했던 뭐 식품 이런 건가 봐.
그러니까. 텐트 가방은 뭐지? 잠잘 수 있는 안전한 곳에 거처를 만들 수 있는 쉬운 방법? 생존을 위해선 이런 거, 못 들고 가네? 못 들고 가네? 부싯돌 하나 들고 간다.
90도.
기술, 기술. 백병전. 나 백병전에 올인했어. 성격도 있다. 성격도 있구나.
성격은 어디 쓰나?
그거는 잘 모르겠어. 일단, 이상주의.
이상한, 이상한 쪽으로 디테일해.
어? 그러게. 공정함. 빈틈없는. 빈틈없지만 내성적. 이것저것 많구나. 대담한. 수동적, 공격적 둘 다 있는 건 뭐지? 무뚝뚝한. 알코올 중독자는 필요 없고. 침착해.
뭐, 알코올 중독자가 있어?
음.
안 되겠네.
어. 해품 조신함도 있는데? 해품. 도덕적인, 부도덕적인, 도덕관념이 없어.
<laughs>
그럼 완전 바꿔야겠다. 반사회적이야. 삐뚤어졌어. 내성적이고, 대담하고, 공격적이야. 무뚝뚝해, 그리고. 좋아. 월드 이런 선택도 있네. 이런 거 잘 모르니까 그냥 시작. 난이도 있다.
진짜. 난이도? 딱 평범하게.
보통으로 갑시다.
아, 그럽시다. 나도 이제 만들 수 있는 건가요? 근데 너 방 안 뜨면 어떡해?
초대받은 사람만 참가 가능으로 설정을 했거든?
초대받은 사람? 아예 그냥 다 참여 가능 이렇게 해버리지. 혹시 모르니까.
R2. 근데 나 왜 님이 친구에 없죠?
이게 그 친구랑 다른 의미의 친구 아닐까?
그런가?
스팀 쪽 친구 아니어도 이 게임 안에서 또 친구를 뭐 맺어야 된다든지.
그건 아닐 것 같은데.
거기까지 뭐 그래가지고 그냥 다 참여할 수 있게 우선 해봐.
오,
어차피 근데 왜?
왔어.
뭐가 왔어?
켜졌어, 게임이.
내 방 보여?
아니야, 안 보여.
안 보여? 그러면은 그걸로 해야겠다. 만드는 거를 친구만 초대 가능으로 해야겠다. 그 방 찾아볼 수 있어?
어, 떴다, 니 거.
음. 어, 뭐야. 파국이가 가입했대.
어, 내 거.
님 파국이에요?
어, 파국이다.
어, 뭐야, 멈춰있어.
멈춰 있는 건 둘째치고,
음,
나, 난 커스터마이징 안 하나?
음. 설마 그, 기본 거기서
아, 있어, 있어, 있다, 여기 있다.
설정 돼?
응.
근데 이거 프레임 드랍이 좀 있네?
아,
화질 좀, 그래픽이 좀 그거 돼.
그게 뭐야?
중간으로 타협을 한번 봐볼까? 됐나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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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왜?
<laughs> 마우스 감도가 감당이 안 되는데요?
아, 이거 빨라?
음, 좀 내려야겠다. 어, 된 거 같다. 근데 님 어디 있어요?
저기, 저 커스터마이징 저도 해야죠.
아, 지금 하고 계세요?
선생님. 아, 예. 그거 알아?
굉장히 느리시네요, 굉장히.
응? <laughs> 어, 너 한 10분 커스터마이징 한 거 같던데.
어, 그럴 리가요. 저 이렇게 빨리 했어요.
어우, 씨.
전혀 아니거든요.
약을 팔아?
아, 그래픽 그냥 낮음으로 해야겠네.
아, 그래픽 낮음으로 해야 돼?
아, 나는 이게 좀 렉 걸리는 것 같아가지고.
아,
음. 오, 휠로 이렇게, 오, 칼, 자맹. 오, 이런 식으로. 신기하네. 무서워요. 아무도 안 보여요. 오, 뭐야. 오, 막 내리막에서 미끄러지는데? 신기하다. 점프 이런 건 없나? 지침, 인벤토리 이런 것?
커스터마이징 대충 해야겠다.
좀 평화롭잖아.
처음부터 빡세면 좀 힘들지 않을까?
그래도. 근데 왜 이거 프레임 드랍이 있지? 아닌가? 아니야, 이거 약간 프레임 드랍이 있다. 근데 그거네? 그래픽을 높고 낮고 상관없이 그거네? 안 보이는 건 안 보이네. 근데 낮음으로 해야겠다. 최적화가 아직 안 됐나봐.
아, 그래?
님 어딨어요?
커스터마이징이야.
아, 뭐 아까 분명 대충 하신다고 <laughs> 하셨던 것 같은데.
어허.
님, 대충에 대한 정의가 이상하네요.
얼추, 얼추. 뭐야, 이거.
이거 막 뛰어다니까 힘들다고 뭐 헥헥거린다.
아, 그래? 뚱뚱하면 안 되겠네?
그건 상관없을 거, 그것까지 구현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.
아, 리얼? 어, 바지가 있는 줄 알았다 알고 보면 바지가 없었어. 하의 실종이었어.
그래픽은 하나, 세 개밖에 없구나. 우후. <laughs> 바보 같다. 이거 뭐야? 간다! 언제 오세요?
한 1분 남짓이야. 야, 근데 이거, 장비 이거는 뭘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되는 거야?
그냥 하나만 선택 가능한 것 같은데. 나 그냥 칼 하나만 들었어. 단검.
그래?
나는 백병전에 능하거든.
암살자, 싸움꾼.
단검 하나면 끝이지.
싸움꾼,
근데 이거 레벨업 개념도 있는지 모르겠네.
건축, 농사도 있네? 의학, 요리도 있고. 요리는 별로.
뭐지? 이상한, 뭐지? 왜 노래가 이렇게 본격적인 느낌? 시프트, 오, 오른쪽을 클릭하면 약간 전투 자세 같은 걸 잡아.
응. 오른쪽?
멋지잖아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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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벌써 싸우고 있어?
아니, 아무도 없어.
누구 보고 들어오래.
어? 예행 연습을 해, 딱. 어?
오케이, 만들었어.
어, 왔다.
보자. 우리 보이가
보이갓은 뭐예요?
영어 뭐 귀찮아서. 너 뭐 눌러야 돼? F2를 눌러보라는 거야?
어, 뭐야. 어, 이런 식. 기분은 어때?
만들다 보니까 노숙자를 만들었네.
<laughs>
정신 나갔어?
가자.
잠깐만. 시프트가 달리기.
음. 나도 근데 아무것도 몰라. 뭔가 뒤지러 가자.
기다려봐. 이거.
약간 마우스가 휙, 어?
오케이, 오케이. 오, 야야야야.
왜?
어?
마우스가 좀 휙휙 돌아가가지고.
이것 봐. 플로리다!
응? 뭐야, 화염병을 어떻게 가져왔어?
그 마우스 휠 돌려봐.
오, 야, QE로 이렇게 볼 수 있어.
Q, E.
이런 식이야?
여기 따로 점프는 없나 보네?
점프는 뭔가, 이거 스페이스 하면 뭔가 하는 것 같은데, 회피 이런 거지 않을까 싶은데. 일단 갑시다.
오케이. 근데 오른쪽에 내 초상화는 계속 떠 있는 거야?
음, 음.
태산 불편하네.
원래 그런 게임일걸?
<clears throat> 무게 내구도도 있나?
아,
잠깐 힌트.
오, 뭐야, 여기.
C를
여기 뭐 있어?
너 뭐야?
여기 뭐 있어?
찾았어. 드디어 첫 번째 싸움이 시작됐어.
어?
야, 왔어, 왔어.
오지 마!
어?
뭐야?
썰어. 죽은 거야?
모두 가지기. 음.
뭐야, 왜 혼자 가졌어? 잠깐만. 비어있대. 감염자, 가지고 있는,
컨트롤.
포도티.
아, 이런 식으로. 그거 어떻게 봐?
못 봤어? 여기 가까이 가서 누르면 뒤지기 있는데?
음. 아, 이런 식으로? 어, 이런 좋은 거는 할 수 있나 보다. 어, 뭐야, 뭐 하시는 거죠, 방금?
아니, 잠깐, 아니, 나 이제 뭐 좀 뒤져보려고.
님, 님 뭐 하시는 거죠? <laughs> 뒤지실라고 뒤져보려고 하신 거예요?
잠깐, 기다려. 야, 이게 킬이 안 되네. 죽일 수가 없네. 좀, 그건 아쉽네.
그러게. 바로 죽였을 텐데.
위에 계속 힌트가 뜬다. 컨트롤 사용하면 명문 모드로 전환.
오, 야, 여기 뭐 있다.
컨트롤.
어? 뭔가,
이렇게 스타크래프트처럼 이렇게 되네.
여기 뭔가 본격적인 시설이 하나 있는데?
와, 물자 많아 보이지?
이거, 오씨, 갔다가 죽는 거 아니야, 이거? 어, 뭐 있어, 애들.
야, 뭐 있어, 뭐 있어. 가지 말자.
도망가.
아니, 아닌가? 뭐 사람이면은 강도 이런 건가?
아니야? 한번 가봐? 몰라? 열기.
야, 총소리야. 야, 야, 너 총소리 들었어? 총 너야?
아니, 아니. 나 총 없는데?
누가 장전했는데?
아, 그래? 저 위에 타워, 뭐지? 타워? 근데,
안녕하세요, 여러분.
님들, 어?
말건다. 안녕하세요. 낯선 뭘 찾고 있나?
안녕하신가, 낯선 자요? 어? 돈 내놔.
나도 그거 눌렀어.
어? 덤벼보래. 죽여. 오, 회피, 회피. 뭐야? 얘 갑자기 그거 됐어.
와, 진정해. 그냥 농담한 거 알지? 야, 이거 고를 수 있구나. 이렇게 하자.
뭐야, 죽이는 건데? 너 죽는다.
야, 죽여, 죽여.
안 돼! 왜, 쟤, 짱 빨라.
야, 나 심장이 빨리 뛰어.
안 돼! <laughs> 죽지 마!
오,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오, 어, 어, 죽는다, 우리.
시원아, 좆됐어, 좆됐어. 나 심장이 빨리 뛰어. 야, 저기 장거리에서 누가 화살 쏴.
어, 야, 죽였어. <laughs> 누가 말을 쏘는데?
야, 아니, 지금 죽였어가 아니고 도망가야 돼, 지금. 나 왼쪽 어깨에 지금 화살 꽂혔어.
어, 도망가.
나 왼쪽 어깨에 화살 꽂혔어.